쓰기 실습. 당신은 모든 감각을 골고루 사용하고 있는가? 일. 당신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감각에 대해 적어보라. 대개 당신은 처음에 어떻게 사물에 주목하는가? 당신은 시각적인 사람인가? 불현듯 눈앞에 어떤 섬광이나 비전 또는 영화와 같은 영상이 보이는가? 당신은 청각적인 사람인가? 마음속에서 작은 목소리가 들리는가? 사람들의 목소리에서 에너지가 느껴지는가? 노랫말에서 중요한 메시지가 들리는가? 당신은 운동 감각적인 사람인가? 어떤 낌새가 감지되는가? 사물이 뜨겁거나 따뜻하거나 시원하거나 차갑다고 느끼는가? 당신은 사물과 감응해서 그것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는가? 아마도 당신은 미각과 후각이 뛰어난 사람일 수도 있다. 당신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감각의 순위를 매겨보라.
이. 가장 적게 사용하는 감각을 이용해서 삶에 좀 더 주목할 수 있는 서너 가지 방법을 적어보라. 그리고 몇 주간 감각을 훈련하는 연습을 하라. 감각을 골고루 이용하면 두뇌가 에너지 정보를 처리하는 속도를 늘릴 수 있다.